저는 지금부터 냥코대전쟁에서 파동으로 악명 높은 대강란 피씨를 깨볼 겁니다. 지금 제 스펙으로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한번 해보는 거죠. 우선 파동을 대비하기 위해 파동 무시가 있는 울슈대를 써줬는데요. 파동 무시, 아 얘가 있네. 자, 한번 이 상태로 먼저 가보고 가보자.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하기 위해 도령과 스나이퍼, 야옹컨까지 모두 켜줬습니다. 처음에 한 마리밖에 안 나오길래 돈을 모아줬는데 처음에 카메라맨으로 돈을 좀 모아주고요. 아, 삼고기로도 충분히 버티네요. 돈 좀만 더 모아서 캐슬리까지. 근데 생각보다 돈이 안 모이더라고요. 빨리 잡몹 처리해가지고 돈을 어떤 거 해야 되는데. 자, 캐슬리 나오자. 또 ultra super rare 레벨들을 단단하게 올려놨거든요. 확실히 대강란이라서 그런지 애들이 한 방에 잘 안 죽더라고요. 어어어 어, 어, 넉백하는 모습. 그렇게 삼 분 동안 열심히 싸워준 결과 대강섬들이 하나둘씩 죽기 시작하네요. 어, 확실히 대강섬이 좀 단단하긴 하네. 광란이랑 다르네요. 자, 파이파이까지 뽑아 그냥. 이제 이러고 야옹컨만 키면은 될 것 같은데요. 이제 성을 치기 시작하는 순간 대강섬들이 때로 절 반겨줄 겁니다. 배틀 코알라큐 얼굴 좀 보자. 바, 바로 야옹컴. 이것도 잘하면 성과할 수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포룡왕 너무 느리다. 아하, 이, 이래서 이래서 그거구만. 자, 정령 소환. 그렇지. 오, 깔끔해. 생각보다 별거 없어서 방심한 순간, 어, 뭐야 뭐야, 내 고방, 내 고방, 내 고방, 내 고방이 한순간에 증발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. 와, 미, 미, 미친. 와, 내 고방, 고방이 없어. 오, 야, 개세긴 한가 보네. 야, 고방이 그냥 다 죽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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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넌 대, 너는 그냥 박탈해라. 넌 나가라. 넌 대강란 자격 없다, 너는. 하지만 생각외로 너무 빨리 죽어버려가지고. 자, 두 번째 대강란이죠. 광란 빌더 이후로 네, 두 번째 대강란 고양이 그걸 얻었습니다. 뭐 지금 강화하진 않을게요. 엑스피를 좀 더 모아야 돼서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